Nice! Go away! 아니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훈장님. 레벨 2예요. 캐릭터 근데 귀엽다. 나 잘 만들었다, 캐릭터. 저 같죠? 아주 귀여워요. 아, 날 지금 픽하는 건가, 자네? 일단 무기를 장착해보죠. 완드 얻었어요. 존나 세졌습니다. 좋지. 그래, 달걀 채집해. 네. 꺼냈어.
반가워요.
아, 반가워요, 아가씨. 저는 꼭 챙겨 먹어라. 한번 먹어볼게요. 두 개 줘놓고 뭘 넉넉히 줘요, 아가씨! 거참 너무하시네. 교회로 가자. 어, 뭐야. 귀엽게 간단하게 또 있네. 어? 사장님! 사장님 도와드려. 빡센데 피닉스 이길거든? 생활 스킬. 이거 다 해야 돼? 와, 개빡세겠는데? 생활? 해소탕. 아, 지금 사람 너무 많아요. 주먹으로 때리는 거야, 이거는? 이거 주먹 나가요. 조심하세요. 아, 사냥터 클리어 했어요. 이렇게 공주님 한 끼로 가네. <laughs> 파티를 찾아 들어가야 되나? 일단 입장 한번 해볼게요. 뼈 같은 건가? 배가 고파온다고? 달걀 샌드위치 하나 먹을게. 아까 줬던 거. 됐지? Heal, heal, heal. 오케이. S. 개꿀! 응, 책이 있는데요? 네, 가보자. 감사합니다. 알겠습니다. 일단 얘 세네. 얘 맨날 들고 다니고 싶은데요? 오케이. 문차. 반갑습니다. 아, 이렇게 해주고. 피하기는 없나? 윤남노 씨가 여기 있는데? 요리왕이실 것 같은데? 개랑 양이 없어졌다. 한 마리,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? 어? 어, 뭐야? 물약 왜 안 먹어져?
바꾸는 거 같어? 미안해. 내가 한번 죽어가지고 좀 늦었다. 이놈 새끼들!
털을 깎으면 아니.
안 돼! 내 털 안 돼!
귀여워.
아쉽다.
자자, 가자고.
타는 말을 하는데? 이게 뭐지?
<laughs>
버그인가? 악기 연주에 대하여. 오, 좀 치는데. 와, 나 재능충이네. 한 번 듣고 그냥 절대음감 뽑아버리네? 아니, 근데 이게 말이 되나? 그냥 악기를 받자마자 완전 재능충인데, 나? 노래도 좋아, 근데. 잘 쳐.